우리가 청개구리도 아니고 맨날 <laughs> 청개구리 반대로 가는 것 같아요. 로마서 13장 8절 말씀. 사랑은 율법의 완성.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구원의 때가 가까워졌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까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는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콩댄싱, 이제 우리 무대의 콩댄싱이 되었습니다.
그 말씀을 자꾸 봐야 돼요.
매일 김치 톡톡.
말씀을 보고 눈으로 먹는 거라고 그러고 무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
12월 1일.
정신무장, 마음의 무장, 육도 마찬가지고
김치톡톡 덕분에 오늘 김치도 잘 먹었습니다. 1월 1일.
말씀을 떠나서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김치도 잘 먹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뭔 소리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오늘 김치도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김치를 만듭.
하나님의 그를 받으셨습니다.
이상돈 김치 플러스로 맛있게 먹고 클린케어로 이상돈을 든든하게 매일매일 맛있는 김치를 만듭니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희는 누구냐? 거기 서 있는 것이냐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이상돈이 훨씬 더 많아 진짜 맛있는 김치.
나를 지난 날보다 낫게 여기고 사람은 모든 날을 길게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하라.
LG 딥스 김치 톡톡. 난 마시고 싶을 때 언제든지 마셔요.
중지하고 주를 위하여 주를 먹는 자는 주를 위하여 이는 하나님께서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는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라 <clears throat> 하느니라.
오늘따라 칭따오 히어로즈 뜬생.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컴팩트하지만 있게 톡톡 작업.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죽은 자와 산 자와 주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니라.
아이고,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하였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이러므로 우리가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러시캐시 모바일 2000!
직고하리라.
필요 없이 반납 없이 2000은 당신에게.
말씀을 보면 정말 무서워요.
빼빼로로 만들어진
다시금 내가 삐리리 띠리리리리리
여러분의 빼빼로가 아이들을 위한 건강을 만들어주었습니다. 모든 아이들이 꿈을 키우고 행복해질 수 빼빼로가
보내는 애가 되는 거야. 세상을 한 바퀴 돌고 오면 또 딴 사람이 돼 있어.
물질과 물질 이야기, 생각과
히. 오늘 이제 정말 말씀을 먹어야 사는 것 같아요.
생각의 연결.
올바르고 굳게 그리고 바로 똑바로 똑바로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생각을 화학하다. 미래로 나아간다.
눈이
롯데케미칼.
전화가 엎어버렸다.
말씀이 좋지 않아요.
떡볶이에 치킨을 확! 치킨에 떡, 떡볶이 확! 완전 떡딱! 걸작 떡볶이 치킨.
직장인이여, 웰컴. 머신러닝으로 빠른 대출, 딱 맞는 한도.
회개 기도했어요.
직장인의 요구에 현대 시스템으로 답하다.
<laughs> 말씀 안에 바로 서게 해달라고.
카스는 생맥주 공복으로 갓 만든 생맥주의 맛 그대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옳고 그름에 대한 분명한 신념을 갖고 있어야 하지만 그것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는 않는다. 판단하는 거, 비판하고 이런 거 되게 싫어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잘해. <laughs> 내 안에 집중해.